오늘 먹을 음식은 파채라면 먹방. 바로리. 오늘 먹을 음식 파채라면. 요 그때 홈플러스 갔을 때 보이더라고. 가지고 구매했습니다. 파채 블럭, 분말수, 민대시 있습니다. 라면 끓일 때 꿀팁, 이거 스프 넣으면 물 더 빨리 끓는다. 오. 끓는 동안 파닥시키기 뭐야 이거. 오늘 라죽 안됩니다. 오늘 저 라면 두 봉만 먹을 거예요. 요즘에 내 영상을 보니까 이제 먹는 거 좀 조절해야 될 것 같더라고. 수영장 가는 쇼츠 영상 올리니까 사람들이 돼지라고. 안돼 안돼. 저 오늘 라면 먹습니다. 밥 이런 거 안 먹어요. 어, 라죽 안 돼요. 반복되는 패턴 이런 거 안 좋아요. 요거 이제 국물 펄펄 끓기 시작하면은 라면을 막 으아, 두 봉을 막 으아. 원래 라면은 요렇게 약간 면이 덜 익었을 때 요때 불 딱 끄고 파블럭을 이렇게 딱 넣어줘. 와따 오오 요, 요 있잖아요. 요거 얘를 여기 이렇게 국물에 딱 넣어가지고 이렇게 국물에 싹 풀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이리리리리리리리. 제가 이거 유리씨랑 같이 먹어봤거든요. 나는 요거 딱 풀 때 이 확 나는 파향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. 그리고 원래 그 후레이키 좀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거 파 진짜 막 쥐꼬리만큼 들어가 있잖아요. 이렇게 길다랗게 들어가 있으니까 오 느낌이 별론가? 어, 난 나름 괜찮다 생각했는데. 오차 파채라면 완성! 아 여러분들 한강라면이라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이게 어, 딱 좋은데? 오 이거 파 어디 갔노 이거 띠리. 음 라면 맛 맛있다. 아 그냥, 그냥 라면 맛이네. 아! 사실 파고명 좀 들어간다고 해서 이 국물 맛이 뭐 크게 바뀔 수가 없어요. 띠리. 무슨 라면이랑 비슷한지 맛 검사 한번 들어갈게요. 모르는 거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콜라 하나 들고 오겠습니다. 편의점 신상, 편의점 신상. 체리콕, 체리콕. 내가 옛날엔 체리콕 진짜 싫어했거든요. 가게에서 체리콕이라는 걸 주문해서 맛보고 나서 조금 생각이 바뀌었어. 생각보다 체리랑 코카콜라 좀 잘 어울려요. 닥터페퍼랑은 좀 달라요. 약간 체리 맛이 약한 닥터페퍼? 라면이나 설명해달라고요?
아, 야, 큰일 났다. 아, 이게 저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 파 넣을 때 파향 확 올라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거든요. 라면 맛. 기분 많이 낼 수 있다. 약간 그런 느낌? 맛이 없진 않아요. 라면 다 맛있지 않나? 음. 파김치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음, 잠깐만. 국물이 시원한 라면 맛? 무파마? 아... 국물 먹어보니까 약간 맛 차이가 느껴지네. 이 확실히 그 쪼매난 건조 채소하고 이 블럭 채소는 뭔가 좀 다르다. 와. 그리고 아무래도 파채 라면이라서 그런가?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맵지 않아요. 약간 무난하다. 신라면 아래? 안성탕면쯤? 안 맵다. 열라면 같은 거는 딱 먹었을 때 그 뭐랄까 몸에서 열기가 막 느껴진다 해야 되나? 와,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홈플러스를 갔어. 이게 할인을 한다. 열라면이 더 싸지 않을까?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. 파블럭에서 파 이렇게 막 길다랗게 나오는 거 이런, 이런 라면이 세상에 어디 있어. 이 파 이거 근디 넣을 때 느낌이 남다르다니까요. 와. 아, 여러분들 그럼 이제 슬슬 오늘의 쿠키 영상! 아니, 부어치킨이랑 붕괴랑 콜라보레이션 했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키링하고 뭐 주고 소스 주고 치킨무, 이 펩시는 이 제로 아니라서 이거 안 먹는다. 요거 이제 치킨이 딱 들어가 있는, 이야, 우와.
반마리네? 감튀 반마리 치킨. 내가 이때까지 살다 살다가 이 키링이 잘만 걸리면 이만 원이 돼. 자, 그래가지고 요거 키링 한번 뜯어보는 시간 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링이 뭐가 나왔을까? 뾰로로. 얘 얼마임? <laughs> 지금 만 원에 파는 게 있긴 한데, 아, 썩 그렇게 괜찮아. 치킨 반값 뽑았다. 오케이, 이제 만 원 할인받은 치킨 맛 좀 볼까? 아니, 팔천 원에 판다고요? 팔천 원에 팔아도 이득이지. 아니, 두 인분이면 없다니요. 이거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이거? 일단은 유리씨한테 다리 하나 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튀도 같이 있는데 그 치밥이라뇨. 오, 양념 감튀. 음, 맘터 감튀, 맘터 감튀. 음? 그 반마리 먹어서 우리 시청자님들 아쉽죠? 반마리 더? 아니, 이번에 내가 결제하면은 이만 원짜리 키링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공짜 치킨 먹을 수 있잖아. 나 한번 도전하고 싶어. 공짜 치킨 도전하고 싶다. 어, 근데 이거 맛있는데요? 아니, 도박이 아니라, 응? 부어치킨 맛있어요. 괜찮은데? 도박 중독 아니에요. 아니, 진짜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아니, 맛있어서 하나 더 먹으려고. 음. 아니, 양념이 보십시오. 완전 막 꾸덕하게 발려 있어가지고, 야, 비주얼부터가 흉포악해, 흉포악해. 음. 음. 아, 잠깐만. 다 먹기 전에 주문해야 돼요. 잠시만요. 이게 지금 이 차 키링 만 칠천구백 원이고, 진작 내가 이거 시킬걸. 아, 아, 이 밑에 이게 그 한 마리짜리, 아, 얘로 시킬걸. 아, 내가 실수했네. 아. 그릴드 후라이 치킨 만 마리란 걸 내가 늦게 봤다. 근데 원래 그런 게 있어. 뽑기를 할 때는 정성이란 게 들어갑니다. 특히 메이플 할 때 그런 말이 많았었어. 정성이 안 들어가면 좋은 게 안 나온다, 이런 말이 많았거든. 오케이, 순살 정성 들어가자. 오케이, 주문해놨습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진짜 치킨이 맛있어요. 절대 제가 뭐, 어? 그 키링 때문에 사는 건 아니고, 야, 치킨이 맛있네. 음, 음. 잠시만요. 뻑뻑해서 힘들어요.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이천 원짜리 그러면 안 돼. 이만 오천 원 순살 한 마리짜리 정성 들어갔어요.
잠깐만, 제일 싼 거 얼마예요? 아까 전에 중고나라 볼 때 제일 싼 게 그래도 막 육천 원, 칠천 원은 하는 것 같던데? 음. 캐릭터 블레이드 키링이 이만 원 예약 걸려있다고요? 블레이드가 누군데? 블레이드가 누군데? 지금 딱 보니까 일단은 남캐 사천 원. 어, 게파드 걸리면 진짜 안 된다. 백로 만 구천 원. 우와! 약간 역캐가 타율이 높나? 이거 남캐 아닙니까? 단향 이만 구천 원? 아니 이거 치킨값이 그냥 뿌리채로 뽑혀 나오는데? 잠깐만, 이거 설마 티켓도 한 장에 사천오백 원에 거래되는 거야 이거? 팔릴 수도 있잖아요. 근데 붕괴도 진짜 인기 많다. 음, 저번에 보니까 블루 아카이브도 진짜 인기 많던데. 뭐 막 약간 그런 거.
팔리는 거 맞나 좀 팝니다 올리면서 아래 당구장 표시하고 유튜버 박병진 용사가 갑니다 적으면 금방 팔림.
음.
설마 오십구만이 넘는 방송인이 백팔렘을?
아니, 필요하신 분들에게 양도하는 거죠. 음, 나보다 더 필요한 사람에게 분양가를 받는 거라고요? 치킨 이만 오천 원인데 혹시. <laughs> 저 간직하겠습니다. 간직할게요. 죄송합니다. 와, 지금 힘들어요. 오, 소스지 이거? 음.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치료가 필요한가? <laughs> 나 이런 약간 물건 뽑는 거 되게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. 즐거워. 비싼 거 걸렸을 때 그 희열, 쾌감. 이게 도파민 중독인가? <laughs> 그래도 여러분들 큰 돈 안 쓰잖아요. 음, 매 말고는 허허 메이플 언급 금지. 아니 여기서 왜 내 차가 나와? <laughs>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게임에 있는 장비는 나를 강하게 만들어주고 더 강한 보스를 잡을 수 있잖아. 자동차 어차피 굴러가는 거 똑같아. 자동차 바꾼다고 서울로 올라갈 수 있다 이런 거 아니잖아. 강해지면은 세상이 평화로워지나요? 뭐 세상을 구하는 거긴 하니까.
맛있다. 음, 치킨이 맛있네.
한테 안드로이드 바꿔서 삼 년은 더 탈 듯 치킨뼈 발라먹듯이 야무지게 발라먹을 듯.
맛있다 맛있다. 아, 안 그래도 자동차에 지금 블랙박스 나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블랙박스 이번에 샀는데 언제 달지? 아직도 안 담. 음, 그리고 이제 고속도로 다닐 때마다 아, 하이패스 없어서 불편해 죽겠어요. 근데 뭐 하이패스는 결제하면 되는 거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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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 하이패스 없을 수도 있지. 왜, 왜, 왜 그러세요? 아, 하이패스 없어도 편해요.
카드만 사서 톨게이트에서 현금 창구로 가면 되지.
음, 매번 그렇게 카드로 결제하고 있어? 아니. 자, 여러분들 생각을 잘해봐요. 이거 말하면 말할수록 내가 손해인 것 같은데? 빼봉투 하나 들고 오게. 빼봉투 하나 들고 오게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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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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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큰 거 왔다 큰 거 왔다 큰 거 왔다 큰 거 왔다. 일단은 요 티켓. 아까 전에 보니까 그 유니콘에 뿔 달린 애가 약간 좀 있던데 금액대가. 도전 들어가자. 과연 혀로로 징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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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. 딴 애예요 딴 애예요. 어, 딴 애인데 살짝 그 화려함이 뭔가 좀 줄어든 느낌? 아, 아, 영 점 팔에도 안 팔리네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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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한 번 사만 원이라고 어그로 했는데 다 낚이시네 키키키.
아, 근데 영 점 팔도 나쁘지 않아. 와, 오! 이게 뭐야 이게? 가지튀김이 위에 있네 이거. 띠리. 동천환화 가지의 꿈이라고 써져 있네요. 아, 가지의 꿈. 아, 나는 그냥 뒤에 약간 설명 같은 약간 그런 건 줄 알았는데. 음, 음, 음. 그냥 가지튀김, 가지튀김. 바삭하게 괜찮은데요? 음, 순살치킨. 아, 맛있다. 닭강정 같은 스타일. 나름 괜찮네요. 닭강정, 닭강정. 간장 닭강정?
한 번만 더 사보자.
근데 저 쿠폰 다 썼어요. 부어치킨을 시킨 이유가 제가 배민 브이아이피인데 배민 천생연분 오천 원 쿠폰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부어치킨 한번 살까 해서 보니까 이벤트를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거를 딱 결제를 했는데, 아니 세상에 부어치킨에서 기본으로 또 사천 원짜리 할인 쿠폰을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두 번째로 시킨 거지. 유리님 걸로 시키잖아 진짜. 야, 독해. 와, 진짜 독해.
아까 정성이 필요하다 했잖아. 쿠폰으로 사니까 안 주지. 이번엔 현금으로 사면 나온다니까.
아, 근데 안 돼요. 이것도 다 못 먹을 것 같은데. 안 돼, 안 돼. 배 찢어진다. 아까 전에 양념 진한 친구 맛봐서 그런가? 입이 짜요. 어. 재밌었다.
개인적으로 맛은 아까 반마리가 더 맛있었어. 이게 뻑살이 있어서 그렇지 개인적으로 매콤한 양념 있는 요 반마리가 저한테는 입맛에 더 맞았습니다. 순살은 아무래도 좀 달달한 맛. 그래도 뭐 나름 나쁘지 않아요. 어. 가지튀김이 되게 신선했다. 오케이, 오늘은 여기까지. 먹었. 바이바이.